306번은 지금 여기 PAB의 넓이가 11. 근데 지금 여기서 삼각형 PAB 더하기 삼각형 PCD가 삼각형 PAD 더하기 삼각형 PBC하고 똑같아. 이게 전체의 절반인 거고, 또 밑에도 마찬가지. 삼각형 QAB 더하기 삼각형 QCD는 삼각형 QBC 더하기 삼각형 QAD하고 똑같아. 또 절반이고, 여가 11, PAB가 11이고 그 다음에 PDA가 4라고 있고 이게 나왔는데, 지금 여기가 4고 여기 밑변 똑같잖아. 지금 BC하고 AD가 똑같잖아. 근데 여기 넓이하고 여기 넓이도 4란 말이야. 그럼 높이가 똑같다는 뜻이야. P하고 Q가. 그리고 여기 넓이가 11 나왔고 이쪽 이 넓이도 11 나왔어. PCD도. 아니야, 여기 QCD. QCD도 11 나와. 그러면 이 높이하고 이 높이도 똑같다는 뜻이지. 그러면 여기 높이 똑같고 여기 높이 똑같으니까 P하고 Q가 뭐야? 딱 고정된 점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결국은 여기 2, 여기, 여기 2, 요 도형. 이 도형도 무슨 도형이 되는 거야? 평행사변이 된다고 생각할 수 있다 이거지. 그래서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지금 여기인데 여기 절반을 여기 구해가지고 두 배 하자 이거지. 이 절반 어떻게 구하냐면 ABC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 왜냐하면 요거 QAB 요거하고 그 다음에 QBC 요거하고 이렇게 이용해서 요게 지금 4라고 나왔거든. 그러면 지금 여기서 QAB를 모르니까 K를 하자. K 넓이를. 자, 그러면 지금 K 더하기 4 더하기 삼각형 QAC 요게 뭐하고 똑같냐면, 자, K 더하기 QCD하고 똑같아. 근데 QCD가 11이야. 자, 이것은 지금 뭐야? 이게 삼각형 ABC거든. 절반. 이것도 절반. 그럼 KK 똑같으니까 결국 QAC는 7 나온다 이거지. 즉 여기가 7 나온다 이거야. 그럼 두 배니까 14가 정답이 된다 이렇게 구하지. 이런 식으로.